안녕하세요. 육십사 세 청춘 언니입니다. 매주 꾸준하게 다리 운동을 하셔서 하체 근육량을 늘리시고 매끈하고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초급편 다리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스트레칭부터 하겠습니다. 상체를 숙여 아래로 충분히 내려갔다가 목의 긴장을 풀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해서 뒤로 젖혀줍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다리 스트레칭을 합니다. 허벅지 안쪽과 뒤쪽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다음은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이 되게 충분히 늘려주세요. 자, 이제부터 다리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양발을 교대로 발꿈치를 바닥에 붙였다가 떼기를 반복합니다. 각 동작마다 오십 초간 진행할게요. 허리가 휘어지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무릎을 펴고 앞꿈치로 서고 발을 내릴 때 발꿈치는 바닥으로 끝까지 눌러주세요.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면 종아리 근육이 발달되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매끈하고 날씬한 다리가 됩니다. 다음은 다리를 넓게 벌리고 무릎을 펴고 뒤꿈치를 들고 섰다가 내려줍니다. 내려갈 때 척추를 펴고 허벅지 안쪽 근육이 당기는 것을 의식하고 올라와서는 무릎을 펴고 다리를 끝까지 올려주고 엉덩이는 조여주세요. 장딴지 운동과 엉덩이 운동이 동시에 됩니다.
상체를 곧게 세우고 한 발로 서서 한쪽 다리를 쭉 편 채 옆으로 올려줍니다. 무릎을 편 상태에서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엉덩이에 힘을 주고 균형을 잡습니다. 복부에 힘을 주고 균형을 잡아 한쪽 다리만 뒤꿈치로 움직이도록 노력해 주세요. 반대쪽 다리도 반복해 줍니다. 엉덩이 근육에도 자극을 주어 허벅지와 엉덩이를 동시에 단련할 수 있습니다. 한쪽 다리는 옆으로 크게 뻗고 다른 한쪽 다리는 구십 도 정도 구부려줍니다. 이때 상체는 살짝 앞으로 당겨주세요. 중심이 뒤로 간 상태에서 무게를 뒤꿈치에 싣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늘려주고 앉을 때는 최대한 깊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디딘 다리의 허벅지랑 엉덩이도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늘어나는 쪽에 내전근 자극이 많이 됩니다. 다리와 발끝을 넓게 벌리고 무릎은 발가락 방향으로 열어주고 와이드 스쿼트 자세를 만듭니다. 내려가서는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면서 스쿼트 자세에서 바운스를 합니다. 복부를 조이고 발바닥과 뒤꿈치에 체중을 골고루 실어주세요. 출렁이는 허벅지 안쪽 근육을 단단하게 발달시켜줍니다.
두 다리는 무릎을 펴고 상체는 곧게 세웁니다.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려서 옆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을 매끈하게 만드는 동작입니다. 상체의 움직임을 줄이고 올릴 땐 빠르게, 내릴 땐 천천히 내려주세요. 상체는 곧게 펴서 가급적 지면과 수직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사타구니 림프절이 순환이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집중해 주세요. 균형 잡힌 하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허벅지 앞쪽이 늘려지게 발등을 잡고 뒤로 갔다가 제자리로 오는 것을 반복합니다. 균형 잡기가 어려우시면 중심을 잃지 않게 한 손으로 벽을 잡고 해도 괜찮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하겠습니다. 코어에 힘을 주고 균형을 잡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무릎을 교대로 굽혀주세요. 양 무릎을 교대로 굽혀 펴진 다리의 무릎을 지그시 눌러 다리 뒤쪽이 스트레칭이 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일어서서 상체도 옆으로 쭉 늘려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